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창원남자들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추 한 개 합시다. 와, 이거는 뭐야, 라이브 새우네. 버팔로 한 개 더. 김말이, 만두,
네. 예. 그 다음에 피카츄 하나.
새우.
음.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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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거 뭔데? 뭔데? 뭐, 예. 오늘도 솔로 플레이 뭐가 나올지.
어디가 될지.
Let's go.
자, 상남시장
갑시다. 그러면 오늘 뭐 몇 입 먹는 거 합니까?
하고 가겠습니다. 다른 걸 해보려고 합니다. 상식선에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머리 위에 물을 가득 채운 통을 하나 딱 갖다 놓고 제가 말하는 일정 구간까지 걸어갈 거예요. 아, 한 방울이라도 흘리는 순간 게임이 끝입니다.
물 흘리는 순간까지의 걸음수만큼 먹을 수 있다. 시간 제한이 있습니까?
시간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 안 두겠습니다.
그럼 뭐 이렇게 가면 끝 아닙니까?
좀 상식적인 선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네. 상식이 있으신 분이셨어.
그럼
음. 오케이. 그럼 일단 몇 입 먹을지 정하러 가시죠. Let's go. 형님 있는 데까지만 가면 돼? 어렵지 않지?
아! 손 잡아도 돼요.
잡아도 돼요?
네.
아, 그럼 쉽지.
네, 잡아도 됩니다.
오,
오늘 좀 상식선으로 가겠습니다.
완전 인간적이네.
네, 준비하시고 시작!
예. 하나, 둘, 뭐 이거 뭔데?
넌 못 지나간다.
뭐, 뭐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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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자, 실패! 이런 거 할 줄 알고 시스루로 입고 왔나?
야이씨.
말 안 했는데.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뭐 금방 마르겠노.
오늘 창원 강수확률 구십 퍼센트인데. 빠바바바바밤. 세 걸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상남시장으로 그걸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뭐, 예. 세 걸음 걸었답니다. 자, 상남시장 떡튀순 가겠습니다. 사러 가시죠.
슬레이트입니다.
슬레이트. 아따 뜨겁네. 신발 이름 봐요. 바보 신발이래요.
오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그 떡튀순만 하기에는 분식점에 참 시그니처 메뉴가 다양하단 말이죠. 그래서 떡튀순이 아니라 분식으로 좀 했으면, 바꿨으면 합니다. 거기 시그니처가 있으면은 그걸로 하는 거고, 아니면 보고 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그걸로 사면 되는 거니까요. 와, 새우튀김 미쳤다. 버팔로윙 미쳤다.
대박이다. 진짜 이쁘게 생겼다.
와, 새우, 새우 미쳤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담으면 되죠.
네.
고추 한 개 합시다.
음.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와.
와, 이거는 뭐야, 라이브 새우네.
어, 라이브 새우.
버팔로 한 개 더. 김말이, 만두,
네. 예. 그 다음에 피카츄 하나.
새우,
음. 사장님, 순대도 일 인분만 주세요.
순대 일 인분보다 피카츄 하나.
어, 해 안 되겠나?
좋아요. 소시지도 할까?
님 못 먹잖아.
아니, 세 마리 어떻게 먹어봐야지. 네.
리뷰가 되나, 그러면? 다 섞어 먹으면은 비빔밥이지.
이거 얼마예요?
세 입밖에 못 먹잖아.
어이가 없네, 자.
아, 너무 행복하다.
형님들 일로 안으로 잠깐만 들어와 보실래요?
예.
아, 예.
잠깐만 앉아 계세요. 여기 지금 날이 더워서 저희 파는 식혜인데 이거 한잔 하세요.
예. 우와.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뻐서 식혜 서비스 주신 겁니까?
아닙니다. 아유, 손님들 가게 오면 날 더우니까 저희가 식혜도 팔아서.
대박! 감사합니다. 다른 손님들도.
다 주신답니다.
네. 오. 식혜 정석.
야, 진짜 맛있다.
네.
시원하게.
사장님, 저희 결제 좀 도와드릴까요?
예, 저 입금할 거라서 계좌는 저기 하면 되죠.
아, 불경기인데 현금하시는 분 저희가 또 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거든요.
이야.
와, 와.
여기서
<laughs>
와, 십 퍼센트면 엄청난데.
십 퍼센트면 엄청난 거야.
음.
하고 요거는 서비스 저희가 두 개 드릴 테니까 나중에 흔들어 주세요, 식혜.
어머나.
와. 감사합니다.
아니, 뭐 특별한 게 아니고 저희가
감사합니다.
예.
원래 그냥 이렇게 나눠.
아, 그, 그게, 그게 대박인 거죠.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오케이, 상남시장 분식 사왔고요. 저 깔끔하게 포장해준다. 네, 순대, 자, 떡볶이, 오케이, 피카츄 돈가스, 소시지. 자, 그리고 새우튀김, 그리고 새우, 오징어튀김. 나는 오징어튀김 두께 조금 아쉬웠어요.
아, 근데 저 오히려 이게 더 정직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다른 데는 튀김 옷이 너무 많거든요. 그것 때문에 두께감이 있는 거지.
음, 저쪽에 가음정 시장이나 이런 데 보면 어, 그 오징어 진짜 두꺼웠거든. 그리고 고추튀김, 뭐 버팔로윙 이런 거, 그리고 김말이, 새우튀김, 고추튀김, 오징어튀김이 천이백 원이에요. 나머지 튀김이 다 천 원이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거진 삼만 원 돈으로 이제 구매를 했는데 현금 계산을 해가지고 십 퍼센트 할인해 주셨습니다. 난 요런 거 대박이야. 포장 세팅이 잘 돼 있다는 거지.
먹음직스럽게 해놨다.
엄청 먹음직스럽게 돼서 튀김 부시에게 딱 올려가지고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 계란도 큰 거 들어가 있지롱. 대박이잖아. 자, 그리고 순대도 진짜 깔끔하게 돼 있어요. 순대 썰어가지고 그 위에 내장, 그리고 파를 딱 올려놨죠. 맛있겠다. 먹어보시죠. 저번이랑 비슷하게 가야 돼, 이거는. 쌓아보자고 일단은.
내가 저 쌓지 못하게 하려고 세 입으로 끝내버린 거예요. 기어이 쌓으려 하는데. 그 정석적인 느낌 있잖아요. 튀김에 뭐 떡볶이.
그럼 고추튀김 크니까 이 세 입 중에 소중한 고추튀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된장은 나온 거 있어요, 역시. 고맙습니다. 아, thank you.
오케이, It's 비닐 타임. 조용히 하세요. 새우 이제 먹을 겁니다. 아, 떡볶이 어묵을 얹어 이래가지고 찍은 다음에 이렇게 먹는 것이.
오뎅을 하나 빼요, 잠깐만. 그리고 떡을 올려요. 다시 오뎅을 덮어요.
어, 미친.
조금 낫나?
아니요.
안 낫네.
그냥 이렇게 먹어야겠다. <laughs>
음. 그러네. 들어본다. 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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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고추 진짜 맛있다. 고추튀김 그냥 열 개 사올걸. 자, 고추튀김 이어서 저는 그러면 두 번째 입은 순대 한 입.
순대 한 큐. <laughs> 쌈장 줄까요?
쌈장고 예, 좀 뿌려줘요. 와, 스근하네. 자, 두 번째 입입니다. 음. 음. 마지막 입은 새우로 갈게요.
어, 소시지가 아니고요.
아, 사실 소시지는 다 아는 맛이잖아요. 새우튀김도 찍어 먹어야겠죠? 떡볶이 찍어 먹겠습니다.
야, 무슨 마우스피스도 드시더니.
음. 음. 자, 이렇게 세 입 먹어봤습니다. 이제 리뷰 가야죠.
떡볶이부터 좀 가볼게요.
오케이.
국물의 밸런스가 좀 중요하거든요.
네.
맵고 달고 짠맛.
어, 떡볶이는 달달한 떡볶이였어요. 쌀떡이었고요.
네.
지금 저희가 구매를 해가지고 한 이삼십 분 왔잖아요, 사무실로.
네.
오뎅 살짝 불었는데 떡은 안 불었어요.
고추튀김과 새우튀김을 먹었는데 일단 새우튀김 좀 신선했어요. 좀 그런 새우는 처음 봤습니다. 어땠어요?
아예 머리까지 다 튀겨져 있는 새우튀김이었던 거잖아요. 그죠? 입에 넣었을 때는 그 새우의 풍미가 싹 느껴지면서 어, 맛이 있었는데 조심해서 먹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많이 따갑죠?
아무래도 껍질이 있다 보니까 꼭꼭 씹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튀김은 충분히 지금 전혀 눅눅하지 않고 바삭함을 유지를 했어요. 특히 고추튀김이 대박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이십, 이삼십 분 걸렸잖아요.
그 정도 됐는데도 바삭했다.
근데도 자, 일단 순대로 넘어갑시다. 잡내.
일도 없습니다. 저한테는 하나도 안 느껴졌어요.
근데 그렇게 한 큐에 넣었는데 잡내가 안 난 거면 진짜 안 난 거예요.
진짜 그쵸? 맞죠? 순대 후추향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먹을 때 후추 향이 확 날까? 저는 후추 좋아하거든요. 뭐 확 날까 했는데 뭐 그런 느낌은 안 났어요. 쌈장이랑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맞아, 후추가 그냥 잡내 제거 용도로 많이 쓰이거든요. 그 정도였던 거예요.
아, 그래서 향기 났구나.
그 정도였어. 내장을 섞어달라 했을 때 밸런스 개판으로 주는 데가 많았거든요.
내장이 많거나 내장이 작거나.
네, 여기는.
근데 여기 밸런스가 딱 일 대일. 제가 봤을 때 여기 정량인 것 같아요, 이 집에.
음. 자, 이제 금액으로 좀 가겠습니다. 우리 민근 씨 사비로 털었거든요.
이 금액대
자, 그랬을 때 만족도가 어땠냐?
삼만 원 가까이 되는 금액대가 나왔는데 일단 십 퍼센트 할인해 주는 거, 현금. 그리고 더운 날씨 더우니까 안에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기다려달라. 식혜 시원한 거 한 잔씩 주면서 이렇게 또 이제 뭔가 부가적인 서비스 부분을 또 신경 써주시는 사장님 보고 어, 가성비보다 가심비인 거지. 일단 일 차적으로 더 마음이 너무 좋았고 가격대로 보면은 저는 충분히 만족하는 금액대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또 시장 분위기도 괜찮았고 사장님 응대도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가성비보다 가심비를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만족스러웠다. 총 별점 오 점 만점에 우리 상남시장 분식 어땠나요?
사 점 오입니다.
사 점 오, 거의 만점에 가까운.
맞아요.
네.
아, 맛있죠.
사 점 오면 거의 오 점이지 거의.
여기는 떡볶이보다는 이제 순대랑 튀김을 이제 좀 더 매력 강점을 가진 것 같아요.
자, 우리 마무리 지어주시고요. 나머지 음식은 저희 직원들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도 시장 분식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어느 시장 분식 먹으러 갈지 한번 가보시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아까 이 날씨면 금방 마르겠다라고 했는데
축축할 것 같은데 지금. 아우, 상상도 못했습니다.
뭘?
물총을 갖고 올 거라는 걸.
아, 내가 그거 숨겨서 오느라고 얼마나 했었는데
진짜 가방을 들고 있더라고.
물어볼 법도 한데 안 물어보대.
<laughs> 사실 저번에 내가 여섯 입을 이제 배부르게 먹었기 때문에
<laughs> 응. 응. 예. 좀 언짢았어요.
언짢으셨구나.
창원남자들 창원남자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창원남자들 창원남자들.